최근 글로벌 커뮤니티를 뜨겁게 달구는 글이 하나 있습니다. 이 글은 한국에서 삼 년째 거주 중인 한 외국인이 쓴 글로 한국에서 새치기를 당했다며 황당해하는 외국인의 글에 대한 답글인데요. 이 글이 외국인들의 많은 관심을 받으며 큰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자세한 내용 살펴보겠습니다. 한국과 유럽 선진국들은 상당한 문화 차이를 보입니다. 심지어 규칙을 지킬 때도 서로 간의 문화 차이가 발생하는데요. 한국과 유럽 선진국의 사람들 모두 규칙을 잘 준수합니다. 하지만 세상에는 백 퍼센트란 존재하지 않죠? 꼭 몇 명쯤은 규칙을 어기는 사람들이 있는데요. 이렇게 규칙을 어기는 사람이 나올 경우 유럽에서는 새치기 같은 사소한 행동이라도 모든 사람들이 규칙을 어긴 사람을 비난합니다. 만약 새치기를 하는 사람이 피치 못할 사정이 있었다고 해도 많은 사람들의 따가운 눈총을 받을 뿐이죠. 왜냐하면 유럽의 개인주의 문화에서는 일단 나 자신이 우선이기 때문에 남들에게 어떤 사정이 있더라도 자신의 권리가 침해되었다고 느끼면 그 즉시 반발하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한국에서는 조금 다른 양상을 보이는데요. 같은 상황에서 한국인들은 내가 조금 손해보더라도 남들에게 피치 못할 사정이 있다면 그냥 넘어가곤 하죠. 심지어 새치기 같은 사소한 행동의 경우 그냥 저 사람이 새치기를 할 만한 급한 사정이 있겠지? 라고 생각하며 그냥 넘어가는 사람들도 많은데요. 우리나라는 유럽과는 정반대의 문화를 가졌기 때문에 나 자신의 권리가 조금 침해되더라도 상대방의 입장을 이해해보려는 경우가 많기 때문입니다. 물론 유럽의 모든 사람들이 규칙에 대해 엄청나게 민감한 것은 아닐 것이며 이러한 그들의 문화가 마냥 나쁘다고 말할 수도 없죠. 자신의 권리를 침해한 상대에게 항의를 하는 것은 사실 당연한 일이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만약 자신이 피치 못할 사정이 생겨 반드시 규칙을 어겨야 하는 상황이 발생한다면 자신이 피해를 보는 것을 참을 수 없어 하는 유럽 사람들은 어떻게 행동할까요? 이와 관련하여 한 외국인이 글로벌 커뮤니티에 글을 작성했는데 그렇다면 어떤 글인지 살펴보겠습니다. 나는 한국에 방문했다가 황당한 경험을 한 적이 있어. 나는 스웨덴 사람으로 서울에서 이동을 하기 위해 버스를 기다리는 중이었어. 한국의 여름은 몹시 덥기 때문에 나는 그저 버스가 빨리 오기만을 기다릴 뿐이었지. 그런데 내 앞에 한 학생이 자신의 앞에서 힘겹게 줄을 서 있는 할머니에게 뭐라고 말을 했고 얘기가 끝나자 할머니는 버스 정류장의 의자에 앉는 거였어. 나는 처음에 이 행동을 이해하지 못했고 그저 버스를 기다릴 뿐이었지. 그렇게 얼마간의 기다림 끝에 버스가 도착하자 이 할머니는 의자에서 일어났고 줄을 서 있던 학생에게 뭐라고 말을 하더니 그 학생이 앞으로 가서 버스를 탑승하더라.
아마 그 상황을 유추해보자면 그 학생은 아마 할머니가 더운 날 힘들어하니까 뜨거운 햇빛 아래서 기다리지 말고 시원한 그늘에 앉아서 기다렸다가 버스가 도착하면 자신의 앞으로 오라고 말했고 할머니는 이에 대해 감사를 표한 것 같은데 한국에서는 이렇게 줄을 서도 문제가 없는 건가 싶었어. 물론 이 장면은 굉장히 훈훈한 장면이었고 나 또한 버스에 탑승했으므로 딱히 불만은 없었지만 다른 사람들은 다들 힘들게 줄을 서고 있는데 할머니만 편하게 있다가 버스에 탑승하면 다른 한국인들은 이에 대한 어떠한 불만도 없는 건가 궁금해. 줄을 기다리고 있던 사람들 중에는 이 장면을 새치기라고 생각하는 사람들도 분명히 있을 테니까 말이야. 아마 스웨덴이었다면 적어도 버스에 탑승하지 못한 일부의 사람들은 불만을 표하지 않았을까 싶거든. 이 외국인이 글은 여기까지입니다. 이 글에 한국에서 삼 년째 살고 있다는 다른 외국인이 답글을 남겼는데요. 이 외국인이 글을 소개해드리자면, 너의 질문에 대답해주자면 한국인들은 이러한 모습을 당연하게 여기며 어떠한 불만도 갖지 않는다. 만약 이 할머니 때문에 줄이 밀려서 버스에 탑승하지 못한 사람일지라도 어떠한 불만을 갖지 않지. 왜냐하면 한국인들은 규칙에 대해 굉장히 융통성 있는 사람들이고 기본적으로 내가 조금 손해보더라도 다른 사람들의 입장을 먼저 고려하곤 하거든. 나는 일 때문에 한국에서 삼 년째 살고 있고 나 또한 한국의 이런 문화들에 대해 의문점을 가진 적이 있었어. 하지만 나는 한국에서 환상적인 경험을 하게 되었고 한국인들을 완벽하게 이해할 수 있게 되었지. 바로 길을 가던 중에 갑자기 배가 너무 아파서 병원에 가기 위해 택시를 타려고 했을 때였는데 택시에 가까이 가니까 이미 나보다 먼저 온 사람이 택시를 타려고 하고 있었지. 그 모습을 본 내가 절망에 빠져서 그저 택시를 멍하니 바라보고만 있자 택시를 타려던 사람이 나의 허탈한 표정을 보고 혹시 어디 아프냐며 급한 상황이면 먼저 이 택시를 타겠냐고 물어보는 거였어. 그렇게 이 친절한 사람의 호의 덕분에 나는 병원에 빠르게 도착할 수 있었고 한국인들의 이런 아름다운 행동에 감동할 수밖에 없었어. 처음 보는 사람을 위해 자신의 시간을 희생해주는 사람들은 오직 한국에서밖에 볼 수 없을 거야. 생각해보면 나의 이러한 경험처럼 사람이라면 누구든 남에게 도움을 받거나 피해를 끼칠 수밖에 없는 상황이 찾아오기 마련인데 우리 유럽처럼 개인주의적인 사고가 팽배한 사회 속에서는 어떠한 배려도 기대하기 힘들 거야. 직접 이러한 도움을 겪으니 나는 한국인들의 남을 먼저 이해하려고 하는 아름다운 삶의 태도가 정말 특별하다고 느꼈어. 아, 그래서 병원에서 무슨 진단을 받았냐고? 사실 병원에 도착하자마자 급한 신호가 와서 화장실에 갔다 왔더니 배가 완전히 나아져서 다시 집으로 돌아가게 되었다.
이 외국인의 글은 여기까지입니다. 그렇다면 한국인들의 이러한 행동에 대한 해외 반응은 어떤지 살펴보겠습니다. 확실히 한국인들은 어떤 사람에게 사소한 피해를 받았을 때 무슨 사정이 있었겠지? 라고 생각하는 경향이 강한 것 같아. 그들의 이런 여유로운 삶의 태도를 보면 인간적인 존경심까지 드는 것 같아. 규칙은 지키라고 만든 것이므로 융통성을 부여할 필요가 없습니다. 규칙의 융통성이 고려된다면 그것을 악용하는 부작용이 나타날 것이니까요. 물론 당신의 생각도 틀린 건 아닙니다. 그렇다면 당신은 남들의 도움이 필요할 때가 오더라도 반드시 그 고집을 유지해서 절대로 다른 사람의 배려를 받지 않겠죠? 반드시 그러한 태도를 평생 동안 유지하길 바랍니다. 한국과 중국에서 모두 살아본 저희 경험으로는 이런 배려가 가능한 것도 시민의식이 높은 한국이기 때문에 가능한 거지, 중국이었으면 모든 사람들이 호의를 베푸는 사람을 이용하려고 했을 겁니다. 중요한 건 그 나라 사람들의 수준이라는 것이죠. 한국에서는 그런 장면을 흔하게 볼 수 있습니다. 줄이 길 경우 짐으로도 줄을 맡으며 피치 못할 사정으로 짐을 두고 장시간 자리를 비워도 뒷사람이 그 짐을 같이 옮겨주곤 하죠. 짐으로 자리를 맡다니 굉장히 신기하군요. 어떻게 길바닥에 짐이 방치되어 있는데도 아무도 안 훔쳐갈 수가 있죠? 저도 굉장히 의아하군요. 저 같으면 아무리 편하게 줄을 설 수 있다고 해도 짐을 둔 채로 자리를 비우는 행동 따위는 하지 않을 겁니다. 그건 정말 미친 행동이라고요. 한국인들의 서로를 신뢰하는 수준 높은 문화가 부럽습니다. 그들이 남들을 배려하는 이유도 언젠가는 내 호의를 기억하고 나에게도 베풀어주겠지? 라는 믿음을 가졌기 때문이 아닐까요? 제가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며 여러분들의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이상 세모튜브였습니다.